머루포도 안먹으면 손해보는 일곱 가지 놀라운 효능. 머루포도에는 건강을 지키는 놀라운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첫째, 면역력 향상. 머루포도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백혈구의 기능을 촉진시켜 감염을 막아주고 상처 치유를 도와줍니다. 둘째, 이뇨작용. 머루포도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며 부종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신장 기능을 향상시키고 요로계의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셋째, 관절 건강. 머루포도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염 효과가 있어 관절 통증을 줄이고 신경통에도 좋습니다. 넷째, 변비 예방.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흡수를 촉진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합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합니다. 다섯째, 항암 효과. 머루포도에는 엘라그산, 폴리페놀, 레스베라트롤 등의 항암 성분이 풍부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항산화, 항바이러스, 항돌연변이 기능을 합니다. 엘라그산은 유방암, 식도암, 피부암, 결장암, 전립선암, 췌장암 등에서 암세포의 활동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섯째, 노화방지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물질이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노화를 방지하고 심장질환을 예방합니다. 이들 성분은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주름을 줄이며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일곱째, 눈 건강. 머루포도에는 라이코펜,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안구 피로를 줄이고 시력 저하를 예방합니다. 안토시아닌은 특히 망막의 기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